지난 2000년 서울에서 시작되어 전국 각지로 퍼져나가고 있는 퀴어 축제. 퀴어 축제 측은 국가인권위원회, 서울시인권위원회, 민주당, 정의당, 구글 등등 국가기관, 정당, 기업의 참여를 이끌며 동성결혼 법제화 및 차별금지법의 제정을 이뤄내려 노력해왔고, 그 결과 2022년 현재 우리는 역대 최고의 위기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그동안 발의되었던 차별금지법이 제정을 위한 법적 절차로 진입하지 못하고 계류되었다가 폐기되었던 것과 달리 지금은 차별금지법 법안에 대해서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서 공청회를 진행하려 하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2007년부터 끊임없이 시도되었던 차별금지법 제정을 지금까지 막아낼 수 있었던 것은 동성애 퀴어 축제 반대 국민대회에 5만 명 이상의 성도들이 모여 단합된 힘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과반수 이상 편향된 의석수의 국회에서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킬 수 있는 위기 상황 속에서 열리는 이번 국민대회에는 더욱 많은 성도들이 모여야 할 것입니다. 빛과 소금이 된다는 것은 어떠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진리를 담대히 외치는 것입니다. 다수의 국민들이 동성애와 차별금지법에 반대하고 있다는 것을 언론과 국가 정책자들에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침묵하는 다수는 아무런 영향력이 없습니다. 이제는 모이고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7월 16일 퀴어축제 반대 국민대회에 모두 모입시다.